여러분 안녕하세요. 엔지니어 리오쌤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P&ID 작성 및 해독 실습 두 번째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을 한번 복습하는 의미에서 한번 살펴보면요. P&ID, Piping and Instrumentation Diagram은 공정 시스템의 핵심적인 기술 문서로서 장치와 배관, 계측, 그리고 제어 시스템을 명확하게 나타냅니다. 이번 실습을 통해서 P&ID 작성을 위한 지침과 해독 방법을 자세하게 살펴보고 실제 예제를 통해서 실습해 볼 것입니다. 특히 지난 시간에도 실제 P&ID를 보면서 실습을 해봤는데 장치와 배관까지는 살펴봤어요. 근데 시간이 부족해서 다 하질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그 계기까지 한번 계측 및 제어 시스템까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자, P&ID 해독 실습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여기 요 P&ID를 한번 살펴봤고요. 이 P&ID를 살펴보니까 벤젠과 톨루엔을 생산하는 분리하는 분리탑과 column과 그에 대한 부속 설비들, 뭐 overhead condenser, reflux drum, reflux pump, reboiler, 그다음에 뭐 나머지 뭐 bottom line, feed pipeline 등등등등이 있다는 걸 일단 봤고요. 근데 계기까지는 시간 관계상 살펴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계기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T101 벤젠을 분리하는 column입니다. 증류탑이죠. 그래서 상부로는 벤젠이 나가고 하부로는 톨루엔이 나갑니다. 자, 근데 여기 지금 보니까 계기 살펴볼게요. 여기 지금 이 column의 좀 상단에 완전 꼭대기는 아닌데 여기 상단에 TI가 있죠. TI는 Temperature Indicator입니다. 온도계입니다. 온도를 지시하는 기계고요. 여기 이제 이 column의 뭐 상부의 온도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중간에도 온도가 있네요. 중간에도 보면은 TI가 있죠. 여기 TI도 마찬가지로 중간단의 온도를 볼 수 있습니다. 이런 column은 대체적으로 상부 온도가 더 낮고요. 밑으로 갈수록 온도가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여기 하부에 reboiler가 있기 때문에, reboiler에서 끓였기 때문에 하부로 갈수록 뜨겁고 위로 갈수록 차갑습니다. 그리고 차가울수록 이제 가벼운 물질들이 위에 떠가고요. 이제 가벼운 물질이라고 표현하면 그렇지만 잘 끓는 물질들은 끓어가고 잘 끓지 않는 물질들은 액체 상태로 기액 분리 아래쪽으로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맨 밑에 트레이가 지금 맨 밑에가 1단이고 여기가 3단인데 3단 트레이 옆에 TE, TT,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점선으로 뭐 여러 가지가 나와 있는데 이거는 지금 살펴보니까 T는 뭐 temperature element고요. 여기 TT, temperature transmitter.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여러 가지 좀 복잡한, 단순히 온도만 지시하는 거는 위에 것들은 단순히 온도만 지시했는데 지금 얘네들은 뭔가가 제어, 이 계측 장치가 여기 제어 장치, 요 밸브하고 컨트롤 밸브하고 뭔가 연동이 돼 있네요. 자, 살펴보겠습니다. Temperature element가 있고 temperature transmitter가 있고 이게 이제 시그널을 이쪽으로 갑니다. 요 라인을 따라서 갑니다. 보면 중간에 TAH가 있고 TAL이 있습니다. 이거는 temperature alarm high고요. 이건 temperature alarm low입니다. 여기 뭔가 온도가 정상 범위를 많이 벗어나면 high alarm과 low alarm이 들어있네요. 그 다음에 TRC, 이거는 아마 temperature 뭐 recorder controller 같은데요. 요거를 가지고 뭐 뭔가 이제 이게 또 다시 여기 보면 temperature Y, TY는 temperature relay로 보입니다. 뭔가 릴레이가 돼 있어서 이게 지금 시그널이 이렇게 여기까지 타고 와가지고 최종적으로는 TCV, 요게 TCV입니다. 요 컨트롤 밸브가 temperature control valve고요. 온도를 컨트롤하는 이 밸브를 조절을 합니다. 예를 들어 여기 온도가 뭐 예를 들면은 130도에 우리가 설정을 해놨다고 하면은요. 130도보다 지금 온도가 낮아요. 여기가. 우리가 원하는 온도는 여기가 130도를 하고 싶은데 뭐 129도가 나왔어요. 낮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결국에는 온도를 올릴 방법은 요 reboiler에다가 스팀을 더 넣어줘야 되거든요. 여기는 스팀입니다. 3번 보면은 265 PSI에 PSI에 스팀이 들어와요. 이 스팀을 더 넣어줘야 되겠죠. 그럼 이 밸브를 조금 더 엽니다. 그러면 이제 스팀이 더 들어가면서 열교환을 좀 더하면서 온도를 올려줄 수 있겠죠. 하여튼 뭐 이런 식으로 컨트롤 된다는 거 일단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또 뭐 보겠습니다. 자, 온도 관련돼서는 이만큼 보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왼쪽에 보면은 이제 여기 LE, LT, LIC, LY, LC, V 이렇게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자, 요거 보겠습니다. 요거는 이 column bottom에 이제 level zone이 있거든요. 이 레벨 이제 그 여기 레벨이면 이제 액체가 응축된 액체가 여기 모이는 구간이 있는데 거기에 레벨을 보통 우리가 원하는 범위 정상 0%에서 100% 사이에서 얘를 우리가 모니터링하고 컨트롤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 레벨을 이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레벨을 보통 일반적으로는 보통 뭐 운전할 때 60%, 50%에서 60% 정도를 유지하는 것을 일반적으로 많이 하죠. 그래서 우리가 뭐 여기 요 구역 안에서 60%의 레벨을 우리가 운전하고 싶은데 얘가 한 40%까지 빠졌어요. 그러면 여기도 LE 이제 level element, 그다음 요거는 level transmitter, 이거는 LAH, LAL은 이제 level alarm high, level alarm low. 그리고 여기 LIC level indicator controller, 이게 시그널을 이쪽으로 보냅니다. 이 점선은 이제 시그널이에요. 이 이제 실선은 배관 파이프고요. 이 점선은 이제 케이블로 연결이 돼 있겠죠, 일반적으로는. 그래서 이렇게 여기에 있는 level control L, level relay가 있고 이제 level control valve를 조작을 해줍니다. 아까 여기 레벨이 원래 60%를 우리가 설정을 해놨는데 40%밖에 없어요. 그러면 밑에 있는 거 자꾸 빼버리면 안 되겠죠. 조금 요거를 잠궈야 되겠죠. 그럼 이 밸브를 좀 잠궈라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럼 약간 잠궈요. 그러면 바닥에 빠져서 톨루엔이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그 유량을 줄이면 다시 레벨 빠지던 레벨이 이제 다시 조금씩 조금씩 차오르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레벨을 컨트롤 하는 거고요. Bottom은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리고 위쪽을 따라가 볼게요. 위쪽을 따라가 보면 12인치 배관 스케줄 10짜리 CS, carbon steel입니다. 탄소강 배관으로 overhead에서 끓여나간 벤젠의 증기가 여기 2104라는 열교환기 overhead condenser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럼 여기 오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overhead condenser 들어가기 전에 TI, temperature indicator가 들어있어요. 그럼 여기서 온도를 또 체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 얘가 이 열교환기 쪽을 살펴보시면요. 열교환기에서 이제 벤젠 vapor가 들어가면 여기서 벤젠이 응축이 돼가지고 아래쪽으로 내려가요. 근데 여기 보면은 1번이 cooling water입니다. Cooling water가 이렇게 들어가는데 cooling water의 온도를 볼 수 있습니다. 1차적으로 TI, temperature indicator죠. 여기서 온도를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FI, 요거는 flow indicator, 냉각수의 유량을 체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참고로. 근데 얘는 컨트롤하는 건 아니에요. 지금 그냥 indicator는 컨트롤 밸브랑 연동 없이 우리에게 값만 알려줍니다. 그래서 냉각수가 들어가서 여기 2번 cooling water return으로 빠져나오죠. 마찬가지로 냉각수가 들어갈 때 온도가 있고 나올 때 온도를 우리가 reference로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cooling water는 tube side였고 shell side에 이제 벤젠 기체가 들어가서 이제 액화돼서 V102라는 reflux 드럼으로 들어가요. 여기는 기본적으로 PI, 아까 처음 본 애죠. PI가 있고 TI가 있어요. TI는 여기 이 vessel 안에 온도고 temperature indicator고 PI는 pressure indicator, 압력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여기 압력이 얼마인지 우리가 참고적으로 알 수 있고요. 요 위에 가면 vent line이 있어요. 뭔가 이 <clears throat> 이쪽, 죄송합니다. 이쪽 stream에는 응축되지 않는 뭔가 불응축성 가스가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밸브로 이렇게 빠져서 fuel gas 쪽으로 회수되는 stream이 있습니다. 4인치 스케줄 40 carbon steel 파이프로 빠져나가는 게 있는데요. 예. 이쪽으로 해서 빠져나가고 여기는 보니까 여기 보면 여기에 PE가 있어요. PE, PT, PAL, PAH, PRC, PY, PCV가 있는데요. 자, 하나 살펴보면 PE, 여기서 압력을 측정합니다. Pressure element가 있어서요. 이게 pressure transmitter에서 이제 신호를 이제 바꿔주고요. 전기 신호를 바꿔주고 PAL, Pressure Alarm Low. 이거는 Pressure Alarm High. 이거는 이제 뭔가 정상치를 벗어난 압력이 떨어졌거나 높아졌을 때 알람을 주는 거고요. 이제 PRC, Pressure 뭐 Recorder 이제 컨트롤러고 PY, Pressure Relay가 있어서 최종적으로는 PCV, Pressure Control V 밸브로 시그널을 줍니다. 만약에 압력이 정상치보다 낮으면 이걸 너무 많이 빼면 안 되겠죠. 야, 이렇게 그 불응축성 가스를 너무 많이 빼버리면 압력이 너무 빠지니까 유지할 수 있을 만큼 적당하게 조절을 해줍니다. 너무 낮으면 이 밸브를 좀 잠궈 줄 거고요. 여기 요 밸브 PCV를 반대로 압력이 너무 높다 그러면 PCV를 더 열어주겠죠. 예, 그렇게 컨트롤 한다는 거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위에도 살펴봤습니다. 자, 그럼 이제 남은 거는 여기 밑에 이 V102라는 reflux 드럼에 LE와 LT가 있는데 마찬가지로 LE, LT, LAH, LAL, LIC, LY, LCV 이 시스템은 여기 하부에서 봤던 거랑 똑같아요. 예, 죄송합니다. 이 드럼의 레벨을 우리가 컨트롤 하는데 이게 이제 레벨이 일정 수준보다 낮으면 이쪽으로 benzene product 빠져나가는 것을 낮으면 좀 줄여줄 거고 레벨이 높다 그러면은 얘를 오히려 더 열어서 더 많이 빼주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benzene product가 빠져나가는 루트를 봤고요. 그 다음에 또 그리고 벤젠 어쨌든 레벨에 의해서 이 여기 레벨에 의해서 벤젠 생산량이 결정이 되는데 이제 이게 얼만큼 가는지는 reference로 FI flow indicator를 통해서 벤젠이 얼만큼 생산되는지를 실시간으로 reference 볼 수 있습니다. 근데 FI로는 컨트롤하지 않네요. 여기 보니까 유량 모니터링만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봐야 될 게 여기 이제 펌프 P102A, P102B를 통해서 펌프를 통해서 이제 파워로 reflux를 해줍니다. Reflux를 하는 이유는 뭐 뒤에 가서 제가 나중에 한번 다른 영상에서 설명드리겠지만 이 reflux를 통해서 깨끗한 벤젠을 다시 집어넣어서 얘를 벤젠의 순도를 더 높여줍니다. 얘가 들어가면 액체 벤젠이 들어가서 얘가 다시 기화해서 올라오겠죠. 얘들은 뺑글뺑글 돕니다. 에너지적으로는 loss지만 얘가 들어감으로 인해서 얘가 끌어올라가면서 열을 뺏어가죠. 그럼 일부 딸려 올라오던 톨루엔이 bottom으로 가야 될 톨루엔 일부 딸려오던 애들이 그게 열을 뺏기면서 또 액화가 돼서 밑으로 떨어져요. 그건 나중에 또 설명하겠습니다. 자, reflux 배관 볼게요. 3인치 스케줄 40의 carbon steel line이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FE, FT, FAH, FAL, FRC, FY, FCV 이렇게 달려있죠. 같은 세트입니다. Flow Element, Flow Transmitter, 이제 Flow Alarm High, Flow Alarm Low, Flow Recorder Controller, Flow Relay, Flow Control Valve 이렇게 있는데 중요한 건 자, 여기서 우리가 원하는 reflux 유량이 있을 거예요. 30톤을 맞추고 싶다. 그러면 30톤 설정을 해놔요. 30톤 per hour로. 그러면 시간당 30톤이 들어가야 되는데 좀 29톤밖에 안 흘러요. 그러면 이 밸브를 조금 더 열어주는 거죠. 29톤밖에 안 흐르네. 그러면 시그널이 여기서 가서 좀 더 열어 명령을 내려줍니다. 그러면 이 밸브가 조금 더 열려서 30톤을 맞춰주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일단 benzene column이 이렇게 이에 대한 P&ID를 봤어요. 우리가 지금 어떻게 컨트롤이 되고 있다. 오늘 이 시간에 봐야 되는 거는 이제 P&ID를 보면서 어떤 계기들이 있고 어떤 배관이 있고 설비가 있고 이것을 좀 자세하게 살펴봤습니다. 하나하나 계기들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뭐 FI, LI, 뭐 TI, PI 이런 것들, 온도, 압력, 레벨, 유량 이런 것들을 컨트롤하고 모니터링 하는데 하는 것들이 이렇게 P&ID에 다 나와 있다. 모든 제어 시스템이 다 나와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오늘 이제 영상을 일단 마칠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뭐 궁금하신 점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뭐 시간이 되면 한번 다른 P&ID를 한번 또 인터넷에 찾아서 오픈된 P&ID를 찾아서 한번 해독 실습을 같이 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P&ID 자료는 여기 링크드인에 보면 여기 아지치카니라는 인도분 엔지니어분의 자료를 참고했습니다. 자, 오늘 수고하셨고요. 다음 영상을 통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